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전마입니다. 제가 그 배터리 영상을 찍은 지 한 이 년이 지났는데요. 그 영상에 여러분들께서 댓글을 정말 많이 달아주셨거든요. 그 댓글의 궁금증을 해소하러 제가 다시 왔습니다. 그런데 그 요즘 손흥민에게 메디슨이 있다면 이 저에게 전마 주니어가 생겼습니다. 저의 메디슨, 전기 마스터 주니어, 전마 주니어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전기 마스터의 뒤를 이을 전기 마스터 주니어, 전마 주니어입니다.
그러면은 전마와 전마 주니어 함께 실험하러 가보실까요?
가보실까요?
함께 가시죠!
가시죠.
이거 맞춰야 됩니다.
예.
함께 가시죠!
가시죠.
이거 하셔야 됩니다.
아, 예.
자, 이번 시험은 지난 영상에 리튬 이온 배터리 말고 리튬 폴리머 배터리도 실험을 해달라는 요청이 있어가지고 리튬 폴리머 배터리로 실험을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전 시험과 마찬가지로 리튬 폴리머 배터리 외부 충격 시험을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전마 주니어님, 스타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하나, 둘, 셋.
예, 리튬 폴리머 배터리 실험을 해봤습니다. 지난번 리튬 이온과는 조금 다르게 격렬한 반응이 일어나진 않았습니다. 그죠?
맞습니다.
어, 그 이유는 리튬 폴리머 배터리가 내부의 전해질이 이 고체로 되어 있어서 액체인 경우보다 조금 폭발할 확률이 좀 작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리튬 폴리머 배터리라고 조금 안심할 수 있을까요?
그건 아닙니다. 실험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연기가 난 어, 흔적을 확인할 수 있었기 때문에 어, 폴리머 배터리라고 완전 안전한 배터리라는 인식은 접어두시고 항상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궁금사항입니다. 이번에는 리튬이온 배터리를 가열하면 어떻게 되나요? 라는 이런 질문이 있었는데 어, 굉장히 흥미로운 질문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가열을 한번 시작해 볼까요?
좋습니다.
저 참고로 말하자면 제가 이제 처음 시작할 때는 거의 겁이 없었습니다. 빨리 경험을 쌓아야 되기 때문에 시작해 보시죠.
제가 한번 가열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리튬 배터리를 가열했을 때 폭발하는 이유는 어, 보통 내부 압력이 증가해서 폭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전동 킥보드나 전기 자전거 같은 경우에 배터리가 여러 개 뭉쳐져 있기 때문에 하나가 폭발하게 되면 연쇄적으로 다른 것들도 폭발할 수가 있습니다. 사용하실 때 꼭 주의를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배터리도 혹시 모르니까 한번 뿌리겠습니다. 실험에서 볼 수 있듯이 매우 위험성이 있는 실험이었고, 이 전마님이 어, 이 실험이 무서워서 지금 도망가셨기 때문에 전 전마님을 찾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난번 배터리 실험 영상에서 구독자 댓글이 조금 있었죠? 배터리에서 이제 과충전 회로를 제거하고 실험을 해달라는 요청이 있었는데요. 지금은 제가 한번 과충전 보호 회로를 제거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고 앞에도 예, 이렇게 떼주시면 보호 회로가 제거되었습니다. 이걸로 과충전 실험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지금 저희 디씨 power supply라고 디씨 전압을 공급하는 기계가 있는데, 이 배터리가 원래 사 볼트에서 사 점 이 볼트 정도 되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 충전 전압을 높게 세팅을 하고 잠시 대피해 있도록 하겠습니다. 전원을 인가하겠습니다.
더 올릴까요?
더 올려볼까? 난 근데 저까지 갈 자신이 없다.
그냥 더 올려.
<laughs> 지금.
제가 하겠습니다.
아웃풋 끄고, 아웃풋 끄고.
아웃풋 끄고.
어, 그치. 아, 이제 됐어. 이제 내가 할게. 이번에는 디씨 전압을 조금 더 강력하게 세팅해 놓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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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자, 이 참혹한 현장들 보이십니까? 이 배터리 폭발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배터리의 그 안전 회로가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확인해 볼 수 있는 실험이었습니다.
어, 리튬 이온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이 양극재, 음극재, 분리막 이렇게 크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과충전 상황에서는 양극재와 음극재가 만나는 단락이 발생해서 배터리가 폭발할 수 있고, 또는 내부 압력이 증가해서 배터리가 폭발할 수 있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제가 실험한 것 중에 가장 큰 폭발이었던 것 같습니다.
가장 큰 폭발인 만큼 조회수도 가장 폭발하겠죠.
그렇겠죠?
전마주니어 제이 법칙, 리튬이온 배터리는 과충전, 외부 충격, 가열 등으로 인해서 불안정성이 높아지고 이는 안전사고 확률을 높입니다.
자, 여러분, 아, 저희가 이렇게 같이 배터리 실험을 해보았는데요. 배터리를 올바르게 사용하지 않으면 큰 위험을 초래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배터리를 사용할 시에 정식으로 인증받은 제품을 사용해주세요.
자, 그럼 저희는 짜릿짜릿한 전기 실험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